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국립마산병원입니다. 짠, 여기 아시죠? 질병관리청. 자, 오늘 갈 곳은 자, 여기서 이제 건너편에 있는 저 산입니다. 산? 봉우리? 어, 갈마봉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여기서 건너서 저쪽에 등산로 입구가 있거든요. 요 옆에는 이제 가포고등학교입니다. 자, 올라가 보시죠. 자, 이렇게 국립마산병원을 등지고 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갈마봉은 어, 여기 청량산 자락에 있는 작은 봉우리고요. 높이는 한 이백이십 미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여기 근데 돌탑들을 누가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등산로 따라 많이 쌓아 놓으셨네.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오, 돌탑들이 점점 많네. 약간 팔룡산에 있는 돌탑 같기도 하고. 오, 돌탑들이 점점 커져. 어, 여기 가포동이 이제 예전부터 이제 공기가 좋은 곳으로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시작한 저희 국립마산병원도 예전에 이제 일제시대부터 이제 상이군인 요양소로 출발해서 어, 광복 이후에는 어, 국립마산 어, 결핵요양소였다가 최근에 이제 국립마산병원으로 어, 된 것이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결핵이라는 게 별다른 치료 방법이 없었을 때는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서 쉬고 요양하고 이런 게 치료의 전부였기 때문에 이제 그 당시 이제 당대 문인들도 여기 어, 요양하러 많이 오고 그런 역사가 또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등산이 시작됩니다.
어, 이 갈마봉을 올라가는 들머리는 크게 세 군데가 있는데, 제가 출발했던 여기 국립마산병원 어, 청량산 둘레길 또는 저기 골프랜드 쪽에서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흙길이 끝나고 자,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어허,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오잉? 아, 여기 파크 골프 치는 곳이 있네. 와, 이 산에. 자, 일단 갈마봉 정상은 자, 여기서 자, 반대쪽 방향은 청량산 임도 쪽입니다. 와, 뭐야, 엄청 크네. 와, 여기 파크 골프장이 엄청 커요. 나 이건 몰랐네. 와, 여기 어디서 올라오는 데야? 어, 정상을 찍고 여기 경남대 체육공원 어, 골프랜드 쪽으로 하산해서 원점 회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으로 바로 가보시죠. 여기는 뭐 산이 낮아가지고 뭐 부담은 없습니다. 어, 정상까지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한 시간이 뭐야, 한 사십 분? 삼십 분? 아, 진짜 사람 많다. 파크골프. 아, 주차장이 저쪽에 있고. 아, 여긴 전혀 몰랐네. 자, 다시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하, 하하. 아, 여기 청량산 조망이 약간 나오네요. 저기 청량산 임도, 저기가 또 벚꽃길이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영상 올린 것도 있는데 작년에, 아, 아니다, 재작년인가? 저기 벚꽃 필 때 사월 달에 저기 가면 좋습니다. 사람들도 많이 없고 조용히 거니기 좋은 곳이고. 아, 반대쪽도 지금 조망이 나올 것 같아요. 아, 마리네이시앙 쪽이 그렇죠. 해양신도시 쪽이네. 와, 여기 조망 좋네. 아, 이야, 이 마리네이시앙, 여기 제가 출발했던 국립마산병원, 여기 해양신도시까지 쫙 보이네요.
아, 여기가 정상인 것 같기도 하고, 정상에 운동기구가 있네. 저기 벤치도 하나 있고. 하... 그래서 여기 경남대 야구장 쪽으로 내려갈 건데 이쪽이네요. 정상 표시가 어디 없나? 태극기 있네. 태극기 있으면 정상이지. 네, 이제 하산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왼쪽 가포 경남대 야구장 쪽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갈마산 정상 대화의 숲 산림욕, 이제 마산 골프랜드 마산신항 쪽으로 하산 중입니다. 아, 여기 가포동에 작년부터 여기 공사 중이거든요. 여기 지금 원래 요렇게 해서 요 산길로 이렇게 해서 가포고등학교를 갈 수 있었는데, 아, 지금 공사 진행이 요 정도 되고 있네요. 지금 아직 개통되려면 한참 멀었습니다. 그리고 저쪽이 원래는 이제 여기 마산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여기가 다 해수욕장이었잖아요. 그래서 가포 해수욕장이었는데 저기 이제 마산 자유무역지대 이제 공장 폐수 때문에 수질 악화로 인해 가지고 아마 요 해수욕장을 폐쇄했죠. 그 이후에 이제 이천 년대에 이제 매립하면서 지금 이제 신항의 모습을 갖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뭐야? 아, 여기 캠핑 사이트가 있네요. 아, 전혀 몰랐네. 아, 맞네. 캠프장 적혀 있네. 어, 사람 많다, 골프장. 네, 이렇게 해서 하산까지 딱 한 시간 걸렸네요. 네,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막다른 길이죠. 여기 공사한다고. 아, 마산 가포고등학교. 저기가 원래 마산 교육대학이었죠. 현재는 창원대죠. 아, 여기서 이제 끝내기 조금 아쉬워서 사실 저쪽에 보면은 기상대가 하나 있거든요. 창원 기상대라고 있는데, 제가 또 동네한바퀴 컨텐츠 아닙니까? 저기 위에까지 한번 기상대 항상 궁금했는데 한번 나온 김에 걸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장어 골목이죠. 영도 장어구이, 옛날 영도집, 등대 장어.
네, 여기 굴다리에서 이렇게 좌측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문이 잠겨 있네요. 아, 전 안, 앞에까지는 열려 있을 줄 알았는데 안에는 못 들어가도 아예 차단돼 있네. 아쉽지만 다음에 한번 다시 와보는 걸로 이 길 따라 내려가겠습니다. 음, 이렇게 나오는구나. 여기 교회가 있고 저기 하나로마트 보이네요. 응? 여기 샛길 있네? 가포 동산 쉼터. 아, 교회 밑에 또 이런 곳이 있었구나. 정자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행정복지센터네. 어. 어, 여기 쉼터가 잘 되어 있네. 하늘정원? 카페. 교회에서 운영하는 건가? 여기 가포동 행정복지센터. 아, 진짜 이게 좀 확장 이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너무 낡았어요, 진짜. 아, 완전 다 내려왔다. 동굴집, 하나로마트. 음, 돛섬 배 요금 이십오 퍼센트 할인 이월까지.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들어가세요.